조봉암의 간첩 혐의 오십팔 년 오월. 일 심 재판이 시작된 지 두 달이 흘렀다. 하지만 공판이 계속될수록 평화통일은 국보법 위반이라는 주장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었다. 아, 놔. 바로 그때 검찰에서 새로운 카드로 제시한 것이 양명산이라는 인물이었다. 그리고 재판장에 양명산이 등장하면서 사건은 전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된다. 북한 당국은 양명산을 통해 조봉암에게 자금을 전달했으며 조봉암은 밀서와 진보당 관계자료를 북한으로 보내는 등 명백한 간첩 행위를 저질렀다. 검찰은 이런 증거들을 제시했다. 북한 돈을 환전해준 자금상이 조봉암의 딸과 자금을 수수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증거 자료로 내놓은 수표의 사진이다. 또 조봉암이 옥중에서 양명산에게 은밀하게 보낸 쪽지도 있습니다. 하지만 쪽지는 조작된 것이었다. 증거 자료로 내놓은 쪽지의 사진이다. 보세요. 이게 바로 조봉암이 간첩이라는 증거 자료들입니다. 정말일까? 먼저 양명산은 누구일까? 사실 양명산은 조봉암이 상하이에서 독립운동을 하던 시절부터 알고 지내던 인물로 해방 이후에는 북파공작원으로 활동하면서 북한의 무역회사를 설치하고, 만약 정부의 말이 맞다면 양명산은 이중간첩인 셈이지. 하지만 조봉암은 반박했다. 양명산이 나에게 준 돈이 북한의 자금이라는 것은 전혀 모르는 일입니다. 그리고 양명산을 보며 다그쳤다. 당신이 언제 이북에서 온 돈이라고 했습니까? 어서 말해보세요. 하지만 양명산은 재판 내내 고개를 푹 숙인 자세로 두려움에 잔뜩 질린 채 검사의 질문에 짧게만 대답할 뿐이었다. 네, 네네. 때문에 조봉암은 너무도 어이가 없었다.
만약 이북에서 온 돈인 걸 알았다면 나는 절대로 안 받았습니다. 깡패들의 법원 난입 사건 오십팔 년 칠월. 그렇게 조봉암의 재판이 진행되는 가운데 오십팔 년 오월 전국은 한창 총선이 실시되고 있었다. 진보당이 빠진 상황에서 자유당, 민주당 모두 극우 반공을 표방하는 보수 세력 간의 대결이었다. 하지만 선거는 관건과 폭력이 어우러져 한편의 사기극을 방불케 했다. 그래도 대중 깊숙이 자리 잡은 반 이승만 정서에 힘입어 총선 결과는 자유당 백이십육 석, 민주당 팔십 석으로 나왔다. 선거 결과의 사진이다. 이때 자유당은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 시중은행의 돈까지 제 돈인 양 마구 인출해 경찰, 특무대, 정치깡패까지 지급하여 유례없는 폭력선거를 가동케 했다. 어쭈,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선거 유세야? 그런데 이런 정치폭력의 유착이 선거장뿐만 아니라 재판장에서까지 그 영향을 미치려 했으니 바로 조봉암의 일 심 판결 때가 그러했다. 진보당 사건은 사 개월간의 치열한 설전 끝에 칠월 드디어 일 심 판결이 내려지게 되었다. 평화통일이나 간첩 혐의는 모두 증거가 불충분하므로 무죄. 다만 간첩과 교섭한 점은 국가보안법 위반에 해당되므로 피고 조봉암에게 징역 오 년을 선고한다. 또 나머지 진보당 간부들에게는 전원 무죄를 선고한다. 휴, 그나마 다행인 거지. 석방된 진보당 간부들의 사진이다. 당시 유병진 판사는 집행유예도 생각했지만 정권의 반발을 생각해서 오 년형을 선고했다고 차후에 고백하게 된다. 하지만 판결이 내려지자 이기붕 수하의 반공청년단 수백 명이 동원돼 법원을 일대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았다. 친공판사 유병진을 타도하라! 조봉암을 간첩 혐의로 처벌하라!
이렇게 외치며 공포 분위기를 조성한 것이다. 친공판사 몰아내자라는 플랜카드를 단 지프차의 사진이다. 사법사상 유례가 없는 깡패들의 법원 난입 사건이었다. 당시 법원에 난입한 깡패들의 사진이다. 그리고 재판장이던 유병진 판사는 이후 판사직에서 잘리고 만다. 당시 국무회의 비망록의 기록들이다. 그래, 조봉암 사건은 어찌 되었나? 판사가 글쎄 평화통일론을 무죄로 처리했답니다. 뭐야, 그따위로 판결을 해버리다니. 당장 판사를 잘라버려. 정 안되면 헌법을 뜯어 고쳐서라도 잘라버려. 각하, 어차피 그 판사는 곧 임기가 만료됩니다. 그냥 그때 처리하시는 편이. 에잇, 그러게 조봉암은 진작에 처리되어야 할 인물이었어.